그러면 첫 번째 그 노가다 방법은 해설지에 있으니까 그걸로 하시고, 두 번째, 세 번째 방법으로만 한번 풀어보자. 두 번째 방법은 뭐였냐면 얘를 이쪽으로 넘기자. 이거는 서술형에 써도 돼. 이상한 선생님만 만나지 않으면.
이거는
요거는 자, x를 한번 넘겼지. 그죠? 이거 왜 여기다 붙였어? X 넘겼지.
네.
그 다음에 양변을 y로 나눠.
음.
y로 쓱 나눠. 그 다음에 앞에 뭘 붙여요?
Limit
limit y를 0으로.
0으로.
limit y를 0으로. 이렇게 보내자. 그러면 얘는 우리 그 미분 정의에서 이 h 자리에 y가 들어간 것 뿐이잖아.
네.
그럼 이 좌변이 통째로 뭐가 된다는 거야?
F prime Y.
F prime x.
아, X.
x니까. 그렇지. 아, 이거 안 하고 하는데 f0은 0이다. 이건 찾을 수 있지? 이걸 찾을 수 있죠? 0, 0, 0, 0, 0 대입하면 f0는 f0 더하기 f0 더하기 0.
음,
f0은 0이다. 그렇지? 그렇게 찾아놓고. 그 다음에 요거는 하트를 뿅뿅. 이렇게.
Y분의
요거는 limit y가 0으로, 얘는 y분의 fy.
Y분의 FY.
요거분의 요거 하면 얘가 y가 사라지겠지.
네.
그리고 2x에 x 더하기 y.
X, X 더하기 Y.
그죠? 그대로, 그래도 얘는 여전히 limit는 살아있는 거야. 그치? 그 다음 뭐냐면 이 뒤에 f0이 0이라고 했잖아. 그러면 빼기 f0 해도 돼요? 안 돼요?
왜요?
돼요. 0은 빼도 되잖아. 얘도 빼기 0. 이렇게 가는 거지. 그 다음에 limit를 이 전체 다 씌우는 거야.
네.
Limit를 전체에다 다. Limit를 전체에 이게 다 이렇게 씌우지.
네.
그럼 y를 0으로 쓱 보내면 얘가 뭐가 되고?
0.
0이요.
어?
아니, F prime 0이요.
F prime 0이 되는 거잖아.
아니야.
그치? 그 다음에 여기서 y를 0으로 보내면 얘만 사라지고 남는 거는 2x의 제곱.
0. 2x제곱.
이게 뭐라고? F prime x가 된다고. 맞지? 그런데 아까는 f prime 0이 얼마라고 문제 나와서 thank you 하고 풀었잖아.
네.
근데는 f prime 뭘 줬어요?
6.
1. F prime 1이라 그랬잖아.
네.
이렇게 보이지?
네.
여기다 x한테 1을 대입한 거야.
F prime은 F0 더하기 0, 2.
1은 f prime 0. 이거지. 근데 얘가 6이래. 그럼 얘는?
아,
4.
그럼 너 4였구나.
아.
그래서 결론이 f prime x는 2x 제곱 더하기 4다. 이렇게 내릴 수 있다는 거지. 그치? 서술형에다가 이따구로 쓰면 맞아요. 이상한 선생님만 만나지 않아요.
어,
뭐야?
오케이? 이해됐지? 그 다음에 편미분.
편미분이 가장 쉽지. 편미분이 뭐냐면 한 문자를 정하면 나머지 문자는 상수 취급하는 미분이 편미분이라고 했어. 그럼 요건 미분하기 전에 풀어 헤쳐서 2x제곱 y 더하기 2xy의 제곱 이렇게 놓고 첫 번째 y로 양변을 편미분하자. 그러면 f prime x 더하기 y, 오른쪽은 y로 편미분했다는 거는 x는 상수 취급한다는 거야.
F X
그러면 y 입장에서 fx는 뭐가 되는 거야?
상수.
상수가 되는 거지. 얘는 미분하면 사라져. 그 다음에 fy 미분하면 f prime y가 되는 거지.
Prime Y.
이 뒤에 애들 둘 다 y로 미분하는 거야. 요거 y로 미분하면 뭐만 남아요?
2X 제곱.
2x 제곱만 남고, 요거를 y 입장에서 미분하면 2가 내려와서 4xy 이렇게 되는 거지.
2X 4X.
그치? 그러면 여기서도 y에다 뭐 대입하자고?
0이요.
0을 대입해도 한 번에 나올 수 있지. 근데 여기서는 f prime 1 줬잖아. 사실 1을 대입해도 상관이 없어요. 근데 1을 대입하면 나중에 이걸 또 조정을 해야 돼. 그래서 그냥 y에다 0 대입하자.
F X F prime X는
f prime x는 f prime 0, y 0 대입하고 사라지면 2x제곱 이렇게 되겠지.
F prime 0 2x 제곱.
그럼 아까 만치로 f prime 1이 6이란 거 쓰기 위해서 1을 대입하면
6.
2가 돼서 얘가 6이니까 얘는 4다.
4다.
그래서 또 대입해서 같은 결론이 나온다. 그죠? 편미분이 당연히 가장 쉽지.